안녕하세요. 하이원 골프단에 속해 있는 프로골퍼 김솔비입니다. 저는 재작년에 KLPGA 협회장배에서 3등을 해서 준회원이 됐고요. 작년에 정회원 프로테스트에서 10등 안에 들어서 지금 정회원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2부 드림투어에서 지금 시합을 뛰고 있습니다. 지금 작년보다는 훨씬 낫고요. 지금 시드는 거의 안 떨어지고 있으니까 저 나름대로는 잘하고 있다고 생각돼요. 지금 처음이라 재밌는 것 같고요. 좀 실수 많았는데 저 딴에는 그냥 즐거운 것 같아요. 일단 작은 목표와 큰 목표를 따지자면 일단 작은 목표는 평균 타수랑 퍼팅 수를 줄이고 싶고요. 이제 큰 목표를 세우자면 2부 투어 상금 랭킹 상위권 안에 들고 싶어요. 저는 일단 주변 분들이 비거리가 많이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게 제 장점인 것 같아요. 평균적으로 한 230, 40m는 치는 것 같고요. 평균적으로. 일단 뭐 마음 놓고 이렇게 세게 치면은 50? 50에서 60, 60까지는 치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이제 외국 남자 프로님 타이거 우즈만 알아서 되게 멋있더라고요. 빠르게 느리게 않고 무조건 자신 있게 치는 게 그 점이 좋았어요. 투어로 가면 일단 제 주변에 가는 사람들 보면 다 이제 자신감 있던 사람이 없어지더라고요. 일단 가면은 그냥 못 쳐도 그냥 자신 있게 치고 그냥 죽을 힘을 <laughs> 다 열심히 하고 싶어요. 제가 유명하지 않은데도 저를 봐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일부 가면은 그냥 열심히 소리쳐 주셨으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